바로 갑니다.
사실은 사실은 우리가 찍었을 때가 아니잖아요.
네. 한마음이 되어 힘내세요. Yes. 아, 이 리버서, 리버서바이벌 한 번도 끝까지 간 적이 없어요.
어! 이럴 수가.
예, 열심히 노를 저어요. 아, 예, 큰 봉도 열심히 젓고 있는데 뒤, 뒤에도 놀고 있어요. 아, 역시 컴퓨터는 시작, 시작해야지 전군요.
시작되는
이게 힘들게 저어도 뭐 빨리 가는 것 같지가 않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아, 큰 부엉이 열심히 쳤습니다.
저요, 저요, 저요.
어, 이렇게 안 되나요?
빨리 저요, 저요.
작은 부엉이 저으세요. 저요, 저요.
야, 저요, 저, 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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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예, 미니게임입니다.
뭐예요?
아, 부메랑 던지기인데요. 선인 부메랑.
아, 야, 야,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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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이, 하이, 차,
어, 선인. 아야, 작은 부엉이 막 큰 부엉이 때려요. 아, 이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시작하죠.
돌아오라.
작은 부엉이 또 연습 게임에 푹 빠졌어요.
빠. 됐어요. 하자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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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작은, 아, 작은 부엉이 너무 소리 질러갖고 같이 게임 못 하겠어요.
하이.
아. 자,
아빠 한 번에 맞춰. 그냥 금번.
어, 큰 부엉이 못 맞췄어요. 작은 부엉이도 못 맞췄어요. 아이 신나.
야, 차. 한 번에 두 번 맞히기.
어, 작은 부엉, 아, 큰 부엉이 어, 명중률 제로예요. 큰일 났습니다.
오, 피하다니 이랬어. 아, 차. 너 저렇게 빨리 다니는
아, 큰, 큰 부엉이, 큰 부엉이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점수가 너무 낮아요.
큰 부엉이 어떻게 된 겁니까?
큰 부엉이 꼴등이에요. 아, 어, 근데 S예요.
큰 부엉이 뭐하나요?
다른 친구들이 엄청 잘했어요. 아, 다행이에요. 큰 부엉이
오케이. 타임 보너스 사십.
어, 사십 초가 추가됐어요. 또 다시.
사십삼 초.
오, 열심히 가야 돼요.
와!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와리오, 와, 와리오.
오, 팔십! 팔십일 초.
예, 빨리 저요. 아, 그러고 보니까 지난번에 간 데가 표시가 돼 있네요.
안 줘도 됩니다, 이제.
빨리 저요.
저요, 저요, 이제. 어, 저쪽으로 가야 돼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아!
저요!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힘드네요.
아, 힘드네요, 힘드네요, 힘드.
큰 뻥이 버둥버둥 되는데.
아, 이거. 연습 게임 해야 돼.
아, 이거 연습 게임 안 해도 돼요. 이거 몰기, 이거 작은 뻥이 잘 못해요. <laughs>
아! 놀리지 마세요!
아, 작은 뻥이?
놀리지 마세요!
아, 알았어요. 무서워요.
저, 몰아라.
자, 몰아오세요. 몰아오세요, 작은 부엉이.
아니, 내가 뭐라, 여기 이렇게 할까요?
네.
이렇게 할게요. 오면?
오, 여기, 오, 아, 이게 원숭이가 잘하는데 지금.
오케이. 원숭이 안 잘해요. 이야! 우리 둘이 되차고요.
어우.
펭귄들아 몰아가라!
야.
이리 오세요, 펭귄들님. 펭귄 아들님.
어, 입구에서 막아야 돼요. 아.
좋습니다. 세 명 남았습니다. 데려오세요! 지금입니다! 데려오세요.
이거 막고 있어야 돼요.
샷! 좋았습니다!
어우, 좋았어요.
오케이!
또 S예요.
오케이! S!
왜 S인지 모르겠어요. 잘 못한 것 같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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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es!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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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와리오. 와리오 표정이 적응이 안 돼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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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오백팔 초입니다.
네, 이제 오백 미터 지났어요.
오, 타임 보너스 십.
네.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갈 수 있겠습니다. 갈 수 있겠습니다. 아, 네.
오, 아이고, 저걸 놓쳤어요. 아, 이거 실수입니다. 너무 슬퍼요.
큰 부엉이의 실수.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야, 그래도 이거는, 이거, 이건 터뜨렸어요.
이건 너무 실수입니다.
아, 퍼즐을 모아라. 이거 컴퓨터들이 잘하죠?
막아주세요. 어, 막아주지 않아. 저는 진짜 막아주지 않아.
아,
전 내가 밟아주겠다, 여기.
아, 작은 부엉이 놀고 있어요.
내가 밟아준다.
알겠어요.
하이, 저이! 밟아줘. 그냥 얘네들이 가라 그래.
자, 아, 오케이 해요. 이제 본 게임 해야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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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시작입니다.
내가 파란색 밟아줄게. 아, 내가 그럼 빨간색 밟아줄까? 빨간색 내가 밟아.
그래요. 거기다 거기 있으면 애들이 열심히 할 것 같아요.
오.
어, 역시 빨간 원숭이 센스 있어요.
빨간, 빨간, 빨간.
빨간 원숭이, 아, 컴퓨터지만 너무 센스 있어요. 아이고.
디디콩이거든요. 네 개 남았습니다.
아, 원숭이 엄청나요.
좋습니다.
자, 이야, 이거 컴퓨터들이 잘하네요.
좋습니다. 자, 오케이. 네, 좋았습니다. 역시 우리입니다.
네.
엘링킹 타임보.
예. 우.
차차차차라라라 따따 따따따 따르르 딴딴딴.
우. 자, 저으세요.
우와! 백사십. 와, 이거 엄청납니다.
어느 쪽으로 갈까요, 작은부엉이?
어, 저기 폭포로요.
폭포로요. 그러면 왼쪽으로 갈게요. 열심히 젓고 있어요, 큰부엉이.
같이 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열, 구, 열, 아홉, 열.
이거 작은 부엉이가 큰 부엉이보다 잘 젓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예!
예.
타임 보너스 삼 초.
어, 캡처가 됐어요. 왜, 왜 됐죠? 뭐 버튼 잘못 눌렀나봐요.
차이, 차이, 차이.
네, 작은 부엉이에요.
노박질, 퍽, 퍽.
아, 지난번에도 이 코스로 간 것 같아요.
쟁쟁, 칠?
보니까 그대로 따라가고 있어요.
맞아요. 이 코스.
지진진 지진이.
오호. 오, 뒤쪽에 작은 벙이 저요.
야. 오케이, 오케이. 저요, 저요, 저요.
작은 벙이 뭐 하는 겁니까?
자, 오케이. 저요, 저요.
아, 큰 벙이 너무 열심히 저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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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리버 파워.
아, 크리스탈 옮겨라. 이거 어렵죠.
여기까지 옮겨라.
막 옮기다 보면 컴퓨터들이 알아서 쫓아와 주더라고요.
자,
오,
아빠 옮기고 있는 거야?
몰라요.
잠깐만, 잠깐만. 지나가요.
네, 갑시다.
더 빨라진 것 같아요.
네, 멈추고 가죠.
여기로 갈까요?
왜 꿈틀거려요? 아, 큰 멍이 물릴 뻔했어요.
어,
아야.
어, 아야. 빨리 가요. 아, 이렇게.
A요. 아, 슬퍼요. 그래도 A라도 했어요.
으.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삼.
오케이.
예.
예!
예.
삼십삼 초!
네.
<laughs>
아, 작은 벙이 막 마이크를 뚫고 있어요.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작은 벙이 좀 저어요. 말로 하지 말고.
짜자짠 짠 짠.
저어요, 작은 벙이.
저요. 저요, 큰형님.
네.
저요, 저요. 저요. 지금이에요. 가운데. 가운데.
아, 좋았어요.
Yes.
아, 이거 은근히 어려워요.
어, 이거. 아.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네.
하하.
오.
처음 들고 둘, 셋.
하나. 오이. 어.
아이고.
작은 벙이 너무 흥분했어요. 이야.
둘, 셋. 하나, 둘, 셋.
우짜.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우짜.
샤.
하나, 둘, 우짜.
자, 내가 들 때 같이 들어.
어, 마.
하나, 둘, 오케이. 오.
뭐예요, 작은 벙이? 어, 으, 으!
하나, 둘.
아이고.
아.
비예요.
예.
너무 슬퍼요. 우자.
으짜.
우자.
으짜.
아, A 겨우 했어요.
아, 이게 겨우했어요.
힘들어요, 힘들어. 손발이 잘 안 맞네요. 예.
네.
네, 예라도 해서 삼, 삼 점을, 삼 초를 받았어요.
그래서 삼십삼 초를 받았습니다.
네, 삼십삼 초입니다.
삼십삼 초.
어?
삼십삼 초. 오!
장봉이 쳐요.
좋았어요. 세, 셀카 잡아라. 카메라 든 저 녀석을 잡아요.
펄럭이 찍어달라고 해요. 빨리 저어요.
찍어요. 예! 도찰 파워. 안 돼.
장봉이 너무 안 좋아요.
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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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 저기로 좋아요, 계속.
저요.
옳지, 좋았어요.
야! 좋았습니다. 아우, yes.
아우, 시끄러.
아이고.
근데 이거 작은 봉이 참 못하는데.
아, 뜨.
<laughs> 큰일, 큰일 났어요.
아, 뜨거. 아, 차. 아!
작은 봉이 컨트롤이 안 좋죠?
이거 안 좋아요.
<laughs>
컨트롤.
네.
아, 내가 제일 먼저 텐데. 아!
작은 봉입니다. 작은 봉이, 오, 열심히 가고 있어요.
오.
작은 봉이. 오, 좋아요, 좋아. 작은 봉이, 오, 안 빠지네요. 웬일이에요. 오, 작은 봉이 많이 늘었어요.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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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일 초.
야, 십일 초.
이좀 잘했어.
아, 큰 봉이 저 끝인데.
디디콩, 디디콩, 디디.
야, 디디콩은 무슨 엄청 잘해요. 아, 큰 봉이 위기입니다. 작은 봉이 놀렸는데. 우와! <laughs> 작은 봉이 놀렸는데 큰 봉이가 못하고 있어요.
<laughs> 오케이. 아!
<laughs>
에일랭킹! 안 돼요.
작은 봉이 막 짜증내요.
에일랭킹이잖아요!
소리 질러서 짜증났어요.
아!
어우, 작은 봉, 큰 봉이가 제일 못했어요. 큰일 났어요.
아빠 몇 초? 아니, 큰부엉이 몇 초예요?
큰 봉이 십사 초예요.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십일 초라니.
너무 슬퍼요.
의외인데. 엘렌킹 타이번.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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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작은 봉이 신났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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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열심히 졌습니다.
저기 점프링으로 가죠.
빨리 져요, 그러면.
으아!
<laughs> 뭐 하는 겁니까?
점프링으로 가죠.
가자 그래놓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요. 타임 보너스.
타이머 좋았어.
빨리 져요.
예! 삼 초.
우후.
오호. 어, 내가 저어야 되구나, 이때.
<laughs> 져요, 빨리.
어? 이요. 졌어요, 졌어요.
우!
오케이. 저요, 저요, 저, 저요, 저요. 오케이.
야, 잘했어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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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잘했어요, 장봉. 아, 이거 어려워요. 장봉이 너무 밀지 마요. 이거 적당히 밀어야 돼요.
네.
딱 저 물어서 저 잘 하는 거예요.
네. 빨리요. 빨리 하면서 또, 딱.
아, 이거 설설 불어야 되는데 큰봉이도 너무. 음. 아, 이거 빨리 장봉이 시작하죠.
시작합니다.
잘해요.
네, 알겠습니다.
어우, 시끄러워요, 장봉이. 장봉이 너무 밀었어요.
아닙니다.
맞습니다.
아닙니다.
어이, 제
너무 잘하는데 디디콩.
디디콩도
아빠 뭐합니까? 지금
적절했어요.
적절히 뭐예요?
아, 적절히 뭘까요?
몰라요.
적당했다고 생각했는데 십 점이에요.
십 초.
시, 끄, 시, 어, 아니군요. 여러 번 하는 거예요. 기회가 많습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어,
아, 뭐예요 지금?
아, 큰부엉이 너무 잘 못했어요. 하지만 컴퓨터들이 잘하죠.
B급입니다. B급.
네, 네, 비교까지 잘 올라왔어요.
B급. 오케이, S급 올라가야 되는데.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네, 뒤에 어 살살 져요. 저 뭐, 저 부사, 오, 잘했어요, 작은봉이. 오, 살살 진짜 잘했어요, 작은봉이.
네. 너무 빨라요.
큰부엉이.
너무 빨라요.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조금 하긴 했는데 큰부엉이가 잘 못했네요. 아, 좋아요, 좋아.
마지막, 오, S가, S가.
S!
오케이, 오케이.
이야,
아, 칠 점만 더 받으면 최고 기록 세우는데.
아깝, 아깝네요. 그래도 S예요.
맞아요, S, S.
컴퓨터들이 잘했죠? 역시 이번에도 예, 작은 부엉이도 잘했어요.
저도 잘했어요.
근데 이번에 역시 큰 부엉이가 잘 못하고 있어요.
저도 잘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십삼 초.
아, 이거 창피하네요.
하하하. 네.
아, 작은 부엉이가 큰 부엉이를 놀려요.
오, yes!
오, 이백 초예요.
하늘색까지 갔어요.
예, 최고 기록을 세울 수 있을 것인가?
어, 저기요, 저기요.
어, 네.
저기요, 저기 잘 가세요.
좋아요.
잘 계세요! 아.
아, 작은 부엉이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아마.
<laughs>
저요, 저요! 이때요!
저요, 작은 부엉이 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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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오케이, 나이스.
오!
점프링이 많구나. 저요!
네.
저요, 저요!
아, 힘들어요. 이건 지연을 하고 여기서 잘해야 돼요.
저거 해야 돼요. 저 해야 돼요.
저요. 작은 부엉이 저요. 아이고!
아이고, 진짜.
<laughs> 슬프네요.
진짜. 뭐합니까, 지금? 잘 가.
장봉이가 구박, 구박스, 작은 부엉이 구박스 못하고 있어요.
가요, 가요, 가요.
이거 뭡니까, 작은 부엉이?
아.
아, 이거라도 날릅시다.
아! 안 됩니다.
아이고, 시간을 다 피해가고 있어요.
맞아요.
아, 너무 슬프죠. 작은 부엉이 저요.
야! 야!
오, 좋아요. 저, 이거라도.
Super, super.
Yes, 삼 점.
Like! 저거, 저거, 저거요, 저거요.
Yes, 저요.
저거요! 저요, 저요!
작은 부엉이. 예, 좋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손발 맞았어요.
카드 뒤, 아, 연습해야 돼요.
아, 카드, 카드예요 이거. 장봉이 못하죠 이거. 큰일 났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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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저요.
오케이 해요.
오케이.
자, 잘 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카드 맞추기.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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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자, 잘 기억해요.
오, 깜짝이야.
작은봉이 딴짓하고 있어요.
요거, 요거. 뒤집어가지고, 어, 그대로.
그대로예요. 아, 큰봉이 진짜 외로워요.
이잖아요. 오케이, nice.
좋았어요.
Nice, nice, nice.
좋았어요.
미스가 영 돼야 돼요.
네.
알았죠?
네.
칼을 기억하세요. 칼을 기억하세요. 어, 요거 기억했습니다.
네.
내가 요거 알았지? 아, 그대로예요.
그대로예요. 이건가요?
안 일어나서
네. 예.
네, 청소기 왔어요. 큰일 났어요.
청소기 왔어요. 흉중강도.
예.
알았습니다. 카드 기억.
오, 복잡해요.
징징징징. 나 이거 돌릴 것 같은데. 돌릴 것 같은데.
복잡해요.
돌릴 것 같은데. 돌려!
그드, 오, 기억 안 나요.
돌려 돌려!
큰일 났어요.
그대로 같은데. 아마. 어디야?
맨 위 가봐요. 아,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역시 작은 봉이 틀렸어요. 역시 아닌 것 같다고 해도 틀려요.
아, 아.
슬퍼요. 잘 기억해요.
아이.
이거 더 어려워요. 마지막.
A급이다.
완전 어려워요 이거.
그래요?
네, 잘 기억했어요.
아닌 것 같은데. 돌려! 돌려 돌려 돌림판!
옳지. 좋아요. 중간부엉이 다 부실 뻔했어요.
여기야? 여기야?
어, 맞아요.
여기야? 호이! 내가 들었다. 빨리 들어.
주, 중간부엉이 다 마실 뻔했어요.
오케이.
이거 재미, 재밌어요. 중간부엉이도 흥미를 보이고 있어요. 청소하다 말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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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재밌는데.
오!
오, 뭐야, 더 있어요? 이거 난이도가 높네요.
좋습니다. 요거, 요것만이. 음.
아, 예, 작은 부엉이.
얘랑 엮이는데.
아우, 헷갈려요.
여기.
아우, 고,
돌려. 돌려, 돌려.
예.
기억했어. 기억했어요. 여기.
좋아요. 작은 부엉이 은근히 맞췄어요.
아.
기억력이 조금 좋아졌어요, 작은 부엉이.
이게 무슨 소리야? 말이 좋아요.
<laughs> 어우, 왜 큰 봉에서 소리 지르고 그래요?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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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예.
칠십팔 초.
어디로 갈까요?
좋았어요. 오징어로 갈까요?
오징어로 갈까요? 네, 그, 네, 저요.
네, 오징어 가봅시다. 오징어 처음 가보니까요.
네. 아, 무서운 오징어.
무서운 오징어들.
저죠. 열심히 저어서.
쳐, 탈 뻔.
십 초.
십 초, 십 초.
저요. 예.
Yes!
우후, 달립니다.
오, yes. 달립니다. 달립니다. 오징어가.
오, 지금 오징 오징어 산. 어, 뭔가요? 저 오징어 공격. 어?
아.
오징어 공격하면 뭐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공격을 한 건가요? 당한 건가요? 일단 가보죠.
공격을 한 거예요.
아, 한 거예요? 야, 지금 여기까지 온 것 중에서 제일 멀리 가고 있어요.
아니에요.
봐봐요. 지금 노란 선이 제일 길어요. 오징어를 피해서 가는 건가요? 아, 이거 하다 보면 모르겠어요.
네. 오징어 피해야 돼.
아, 그렇군요. 오징어를 피해야 되는군요. 오, 오징어예요. 오징어. 우와우. 아, 이런 거군요. 저요. 예, 저요.
아!
작은봉이 너무 열심히 저으니까 캡처도 막 하고 있어요, 혼자서.
<laughs>
아, 이거 작은봉이 참 못하는 게임인데.
아, 왜요, 지금?
작은봉이, 아, 알겠어요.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저 잘해요.
작은봉, 어우, 작은봉이 긴장했어요.
음, 잘해요.
너요, 어디, 어딜 줍니까? 작은봉이 넣어야죠.
아이고.
받아야죠.
큰 부엉이? 오케이.
예, 줘야죠.
오, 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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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줘?
좋았어요. 넣어요. 주지 말고 받아서.
아, 진짜. 아, 나 뭐하니, 진짜.
아, 작은 부엉이 안 되겠어요.
진짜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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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뭐하니, 뭐하니.
야.
사, 삼, 이, 일.
아, 안, 그래도 A예요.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오, 제 사랑스러운 방법.
아, 그래요? <laughs>
아하하! 이러는데, 아까는 이렇게 했어.
아, 그래요.
타임 보너스.
아, 타임 보너스 얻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십오 미터. 여기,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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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아, 이쪽 오징어 있어요.
망했습니다.
아, 오징어 너무 무서워요.
오징어 잘 가.
아, 빨리 줘야 되는데.
오징어. 저요, 저요, 저요.
아, 아, 안 됐어요.
어, 잘했습니다. 근데
아, 그냥 오징어를 오징어한테 물리치고 가야죠.
물리쳐요.
아, 이 오징어를 피해야 되는데 오징어를 못 피하고 지금
물리쳐 그냥 오징어를. 저기, 어, 저기를 가로막고 있으면 안 되네.
아, 가로막고 있어요. 그냥 부딪히고, 예, 가야죠.
부딪히고 그냥.
어쩔 수 없어요. 오징어. 에이, 좋았어.
오케이!
여기서 잘해야 돼요.
호호호. 아,
어, 이거 뭔가요? 촛불. 아, 이거 은근히 어려워요. 뭐 지렁이도 돌아다니고.
지렁이가 아니라 박쥐인데.
아, 박쥐군요. 아, 박쥐, 박쥐. 잘 피해서 불 붙여야 돼요. 연습, 연습 그만하고 이제 본 게임으로 가죠.
엄청 잘 붙입니다.
오호, 오, 오, 막 잡아가요.
<laughs> 박쥐 조심.
박쥐 조심. 자나깨나 박, 자나깨나 박쥐 조심.
박쥐 조심, 조심, 조심!
아우, 시끄러워요, 작은 부엉이. 가죠.
저가, 저가, 저가. 아!
어우.
처음부터 잡혔어.
아, 작은 부엉입니다. 바로 잡힌 사람.
역시 장봉이 바로 잡혔.
<laughs>
장봉이
창피해요. 안돼.
저로 지나간다.
오, 피했어요, 큰 부엉이. 날쌔게 피했어요. 오.
저기 많이 안 붙여.
어디가 비었나요, 지금?
저기요.
어? 아, 못 봤어요, 큰 부엉이. 지금 작은 부엉이랑, 어, 누구죠?
오케이, 오케이.
저, 저 친구 이름이죠? 동, 동키콩 아들.
디, 디디콩이요.
아, 디디콩이요. 디디콩이 찾았어요.
호호호. 나도 찾았군요.
그렇군요. 자, S는 못해도 지금 꾸준히 A로 연명하고 있어요. 열심히, 열심히 저읍시다.
S는 못해도 A요. 칠십팔 초.
어, 저으세요, 작은 부엉이.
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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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징어를 피해야 돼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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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어, 풍선이 막 움직이고 있어요. 저어요, 저어요.
저요, 저요.
같이 저어야 돼요. 이거 앞으로 빨리 가야 돼요.
같이 저어야 돼. 빨리 가보고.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이놈의 오징어!
이놈의 오징어 진짜.
저요, 저요, 저요. 아, 가버렸어요.
아!
얼른 가.
마법사. 저 뽀글뽀글어요.
뽀글뽀글 저어요, 그러면.
안녕, 뽀글.
오, 뽀꾸 피했어.
포쿠 시집 가는 중, 포쿠 시집 가는 중.
아, 오징어 아주 악몽이었어요.
악몽의 오징어.
예.
예.
아, 오징어 너무 너무 괴로웠어요. 오징어한테 계속 잡혔어요.
네. 어, 좀만 더 가면 돼요.
예. 오, 이렇게 이거 지금 최고 신기록이에요. 끝까지 가겠어요.
더 위험한.
어, 뽀꾸뽀꾸. 어, 오징어보다 더 위험해요. 이거 완전 무서워요. 으악!
아!
장봉이 잘 좀 피.
뿌꾸뿌꾸 저거요! 저거요, 진짜.
우와!
뭐야, 이거.
대박이에요. 앞으로 전진을 못해요.
뭐야, 진짜.
뽀꾸뽀꾸. 저요, 빨리.
야!
오, 좋았어요, 장봉이.
우와, 저 대항, 대항을 안 해요, 부딪히면.
저, 저요.
절대로.
오.
절대로 뒤로 가요, 그냥.
오징어 싫다고 했더니 오징어보다 더한 애가 나왔어요.
해요, 해요.
오. 저요, 저요.
네. 저요.
아, 이제, 오, 다행입니다.
오.
오, 열심히 줬어요. 또, 또 칸데요.
아, 또 이거 어려운 거 아닙니까?
좋아요. 장봉이 잘 기억하세요. 화면 가리지 말고요. 오, 장봉이 준비가 벌써 됐네요. 훌륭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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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우. 잘 기억해요, 짱봉이.
역시 띠띠띠띠띠 콜로보 기억 완료.
클로버, 클로버.
직직 똑같을 걸. 똑같아요.
보통 첫 판은 똑같죠? 네.
여기로 할게요, 저.
좋아요. 그러면 큰봉이 일로 와서 첫 판 쉬워요.
오케이요, 오케이요.
두 판도 비교적 쉬웠었어요.
쉬워요, 쉬워요.
기억에.
두 번째 쉬웠어요. 이제 다이아, 아 스페이드.
다이아예요, 다이아. 아, 스페이드예요, 스페이드. 예.
다이아는 다른 거. 스페이드, 스페이드. 원래.
그대로예요.
헤이.
아니에요, 그거.
아, 아 내려놓을 수가 없네요.
내려.
아쉽지만 미안해요.
아, 장봉이 실망이에요.
에이, 다시 한 번이다.
아, 이번에 집중하, 집중해야 돼요. 하트, 하트,
집중하고 무시하지. 오, 아까 그 자리 맞죠?
하트, 하트. 이거 한번 바꾸고 돌릴 거예요, 아마. 안 바뀌었어요.
역시 돌려요.
어? 안 바뀌었어요. 안 돌았어요. 쉬웠어요.
여기 내가 아까 했던 데 그냥 들면 돼. 하. 아빠 불러? 빨리.
오.
예, 살았어요.
자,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잘합시다.
마지막이 아닙니다. 마지막이 아닙니다.
다이아예요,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이거 돌아갈 것 같아요. 잘 봐요.
다이아 돌아가요. 돌아가요.
네, 돌아갑니다.
무조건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아, 한 번 바뀌었어요.
돌아갑니다.
네, 작은 봉이 빨리 해요.
맨 밑에 요거요?
예, 거기 해도 돼요. 예, 그거 해도 돼요. 오케이, 다들 잘했어요.
다들 잘했어요.
예, 마지막 뭘까요?
마지막
마지막은 스페이드가 될까요?
마지막 다시 스페이드.
다시? 아, 스페이드. 네, 다시 스페이드예요.
아까 못 맞춰서 다시 스페이드.
아, 그런 건가요?
못 맞춘 거는 다시 하는 거예요.
잘 기억해요. 예. 이렇게 바뀌었어요.
오, 오, 뭐예요?
오케이.
저 못 봤어요.
여기, 여기 이렇게 해요. 예, 거기 있어요.
오케이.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 좋았어요. 야, 다행히 A급입니다.
저기요. A급.
좋았어요.
예.
S는 못해도 A급으로 꾸준히 끝까지 가죠. 뽀꼬뽀꼬가 위험해요. 예!
큰 거 맞으면 절대로 안 돼요.
어, 큰 거 아주 깜짝 놀랐어요.
아주 그냥 뽕!
큰 부엉이도 아주 뒤쪽으로, 오, 엄청 뒤로 날아갔어요. 오, 뽀꼬뽀꼬 또 오고 있어요. 빨리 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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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맞았어요.
저요, 저요. 어! 저요. 오, 살았어.
다행이에요.
옆에 맞아서 돼요.
어, 큰, 큰 녀석이었는데.
옆에 맞아가지고
어, 저, 오, 뽀꼬뽀꼬 사단이에요. 안 돼.
뽀꼬뽀드 사단.
아우, 오, 다행이에요.
오, 살았습니다. 오, Yes.
어우, 빗 맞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빛나게 가세요. 어려워진 거.
예, 잘하죠.
제가 모를게요, 모를게요, 모를게요.
빨리 오케이 하세요. 예, 예, 빨리 해요. 자, 본 게임입니다.
아, 아홉 시네. 저 가야 돼.
아, 이거 마저 하고 가요. 무슨.
네.
그래서 길목을 막고 있어야죠. 뭘 머리 오면, 뭘, 뭘, 몰고 오면, 아.
길목을 막고 있어요. 아, 한 명밖에.
자, 그쪽 막고 있지만 입구 막지 말고요. 좋아요.
아!
아니, 거기서 그렇게 밀고 있으면은 아무도 안 들어올 거 아니에요. 좀 이 정도에서 해야지. 자, 엉덩이 안 되겠어요.
이 정도요?
네, 그 정도예요. 못 들어가게, 못, 못 도망가게 딴 데로 물러서요. 예. 옳지.
좋았어요.
좋아요.
몇 명 남았습니다.
자, 이제 와리오가 몰고 오니까 좋았어요.
어, 내가 왜 저쪽으로 왜 있을까? 왜 저,
옳지. 빨리 몰고 와요.
몰고 와요? 몰고 와. 어, 저쪽으로 온다.
좀 비워줘야죠. 일로 못, 못, 못 가고, 못 가게.
피해줘야죠.
옳지. 이거 A, S예요.
S, nice.
나이스.
아, 십 초.
오, 큰 펭귄도 있어요.
엄마 펭귄, 엄마 펭귄.
예.
이건 끝내고 가죠.
엄마, 엄마 펭귄이 좋아해요. 얼마 안 남았어요. 경, 결승전까지 하고 끝내죠.
네, 결, 결승까지 하죠.
예, 거의, 거의 다 왔어요. 힘내요, 장봉이.
됐어요.
장봉이는 이제 가야 될 시간이라 마지막 게임을 하고 갈 겁니다.
저기 축하! 축하!
오, 피했어요. 오, 이게 웬, 웬일입니까? 오, 또 뽀꼬뽀꼬 오고 있어요.
오, 뿌꾸, 뿌꾸가 오고 있습니다.
빨리 저요.
뿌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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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꾸님, 아, 좋았습니다.
오, 어, 또 와요.
뿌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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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뿌꾸, 오, 살았어.
져야 돼요. 오, 안 뽀꾸요. 안쪽으로 갈 거예요. 저지 마요. 어우, 살았다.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영문을 모르겠어요.
축하 기념. 짜잔, 짠, 짜란.
야, 꼴입니다.
꼬리, 꼬리, 꼬리.
우, 처음으로 깼어요.
좋습니다.
야, 예. 아, 축하합니다.
깼어요, 깼.
자, 네.
이거 여기로 다 가면 주열을 얻을 수 있어요.
아, 뭐를 얻을 수 있어요?
뭐, 주열이요.
주열이요? 주열이 뭐예요?
어, 뭐 주열이 얻은 거 있는데 다섯 개를 얻으면 돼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럼 다음 기회에 해보죠.
네.
재밌었어요.
네.
오, 확대. 아까, 아까, 아까 그 찍은 거군요? <laughs> 야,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작은 부엉이.
어, 얘가 많이 터트렸네. 아빠가 많이 터트렸네.
야, 작은, 역시 큰 부엉이 혼자 노를 엄청 저었어요. 팔백칠십구 회. 그래도 작은 부엉이도 열심히 저었네요. 아, 좋았어요, 좋았어. 자, 예.
왜요? 와.
지금까지 큰 부엉이와
작은 부엉이?
뭘까요? 슈퍼마리오파티라고 해야 되나요?
네, 슈퍼마리오파티를 했습니다.
말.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